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죠. 오늘 본문에는 한 여자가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깨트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낭비했다는 이유로 이 여인은 사람들의 원성을 사게 되죠. 이 예수님께서 그녀가 예수님께 좋은 일을 했다라고 감싸주시고요. 이 여인을 칭찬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많은 경우 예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린 이 여인의 정성과 그 마음에 초점을 두어서 주님께 최선을 다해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한 가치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그 답변을 곱씹어 보면 예수님이 여인을 칭찬하신 이유가 이 여인이 값비싼 것을 예수님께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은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같은 내용을 기록한 요한복음에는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라고 기록을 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으로 잘 알려진 여인이죠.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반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에 동의하지 않았고 또 별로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이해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꿈꾸던 메시아는 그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능력과 권세를 가진 정치적 메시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늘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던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랑하는 예수님의 죽음이지만 오히려 그 죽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죽으심의 숭고한 가치와 소중한 의미를 기리기 위해서 그녀의 소유 중 가장 값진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부어드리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시던 하나님의 나라가 믿는 자들에게 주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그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소망하던 정치적 메시아는 아니었습니다. 마리아의 고백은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 당신의 죽으심으로 저는 죄의 멍에를 벗고 새로운 삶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저는 당신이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실 것이고 다시 살아나실 것을 믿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마리아는 이런 마음으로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드렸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그 마음을 아시고 칭찬하셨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복음의 소식은 결국 마리아와 같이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 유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거동락하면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고난과 죽으심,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은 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과 그 마음을 알고자 할 때에 나의 생각, 계획, 혹은 나의 걱정이나 염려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지 함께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내가 동의하고 싶은 말씀에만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모든 생각과 계산과 염려들을 내려놓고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그 뜻을 온전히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온전히 이해한 마리아, 그 마리아와 같이 우리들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그 온전한 뜻과 그 말씀을 받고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